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평범한 아저씨입니다. 여러분들은 가슴속에 그리워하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혹시나 사소한 이유로 그 사람과 멀어진 분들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자존심 버려두고 먼저 손 내밀어 보세요. 되돌아보니 자존심 따위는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용기 내어 해보겠습니다. 제 학창시절을 얘기하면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저의 오랜 친구예요. 저와 같은 초등학교를 나온 친구는 첫 만남부터 어쩐지 이 아이와는 누구보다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친구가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어린 나이부터도 말이죠. 그런데 너무 놀라운 게 친구도 나중에 저에게 그러더군요. 초등학교 이 학년 같은 반에서 저를 처음 봤을 때 본인도 그런 마음을 느꼈다고요. 여느 또래 남자애들이 치고받고 투닥투닥 싸우면서 우정을 키워가는 것과는 달리 저와 제 친구는 어렸을 때도 단 한 번도 그 흔한 주먹다짐을 하지 않았어요. 그 때문인지 저희들은 다른 친구들로부터 놀림을 참 많이 받았습니다. 다른 남자애들과는 조금 다르다는 이유 때문이었죠. 용철이랑 상덕이는 꼭 기집애들 같아. 물론 놀림의 이유가 굳이 저희가 한 번도 싸우지 않았다는 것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축구 좋아하고 말뚝박기를 즐겨하던 다른 남자애들과는 달리 저와 제 친구 상덕이는 조용히 책 읽는 걸 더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그 나이 때 다른 남자애들과는 다르게 여자애들과도 스스럼 없이 잘 어울렸어요. 여자아이들은 다른 남자들과는 달리 얌전한 저희들을 무척이나 좋아했고, 저희 역시 여자애들과 어울리는 것에 대해 창피하다거나 부끄럽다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에게 잘해주는 여자애들을 싫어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남자애들 눈에는 그게 영 고깝게 보였는지 저희 둘이 지나가면 맨날 밀어버리는 일이 많았고, 그러다 넘어지면 냅다 놀리는 것을 일삼았죠. 사실 또래 친구들 대부분이 어린 시절에 비슷한 나이대 애들이 그렇게 놀리면 한 번쯤은 신경을 쓰거나 어떻게든 놀림을 안 받으려 노력할 법도 한데, 신기하게도 저와 친구는 그런 놀림을 한 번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확실히 그 나이대 다른 애들보다 무척 어른스러웠던 것 같네요. 게다가 담임 선생님도 그런 저희를 예뻐하면서 다른 남자아이들을 혼낼 때마다 너네는 용철이랑 상덕이 반만 좀 닮아봐라 라고 할 정도로 선생님께 신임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남자아이들의 치졸한 놀림에 반응하지 않았죠.
저희 우정은 중학교 가서도 꾸준히 이어졌어요. 특히 제 중학교 시절은 안 그래도 충분히 친했다고 생각하고 또 좋아했던 제 친구와의 우정을 더욱더 견고하게 만들어준 사건이 있었던 때예요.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의 일이었습니다. 아주 화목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냥저냥 일반적인 부부의 모습을 보이고 있었던 저희 부모님이 갑자기 따로 살겠다고 이야기를 하신 거죠. 용철아, 넌 엄마랑 살 거야? 아니면 아빠랑 살 거야? 어서 정해. 열여섯 살이라고는 해도 갑작스러운 부모님의 결별 소식에 아무렇지도 않게 태연한 모습을 보일 수 있을 만큼 성숙한 나이는 아니잖아요. 저 역시 부모님이 갑자기 따로 산다고 하니 너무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게다가 애초에 이 상황 자체가 받아들여지지도 않는 제 앞에서 다짜고짜 엄마랑 살지 아빠랑 살지 고르라니, 저는 그 누구와 따로 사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부모님이 사이좋게 저랑 같이 셋이서 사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울며 불며 엄마 아빠 따로 안 살면 안 돼요? 우리 지금처럼 같이 사는 건 안 되는 거예요? 라고 말하며 부모님이 헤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랐지만 이미 부모님은 서로의 이별을 완벽히 마음먹은 상황이었습니다. 자연스레 저는 방황할 수밖에 없었죠. 살면서 한 번도 문제를 일으키거나 말썽 부린 적이 없었지만 그땐 학교도 안 나가고 밖에서 하루 종일 시간을 때우다 집에 늦게 들어가는 게 일수였습니다. 용철아, 대체 왜 갑자기 그렇게 엇나가는 거니? 원래 안 그랬잖아. 중학교 담임 선생님은 저를 타이르고 설득하려 애썼지만 제가 말을 듣지 않으니 얼마 안가 저를 포기하셨어요. 사춘기라는 무서운 병이 찾아온 것도 모자라 부모님의 이별까지 찾아오니 그땐 그저 세상이 싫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담임 선생님도 포기한 저를 유일하게 놓지 않고 꿋꿋하게 제 사정 그리고 제 마음을 들여다봐준 사람이 바로 제 친구 상덕이입니다. 야 용철아, 내가 널 하루 이틀 봐? 아 뭐야, 나한테만큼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줄 수도 있는 거잖아. 어? 처음엔 친구한테도 이런 얘기하기 싫었어요. 오히려 친했기 때문에 집안에 이런 일이 있다는 걸 알리는 게 부끄럽기도 했고 또 어쩐지 민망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제 친구는 너무나 어른스러운 녀석이었거든요. 그 친구라면 저와 같은 상황을 겪는다 하더라도 금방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저와 같이 방황을 한다거나 슬퍼한다거나 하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를 걱정하는 친구의 말에 네가 무슨 상관이야. 내 일이니 신경 꺼. 라며 저답지 않게 냉정한 말을 하기도 했죠.
사실 제가 친구 입장에서 이런 말을 들었다면 아무리 친했어도 화가 날 법도 한데 그럼에도 친구는 제 곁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마음을 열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주길 기다렸죠. 그런 모습을 보다 보니까 어쩐지 이 친구한테 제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얘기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더군요. 그래서 처음으로 자존심을 버리고 남 앞에서 눈물을 보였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가 따로 산대. 엄마나 아빠 한쪽 한 명이랑만 살아야 한다는데 난 그러기 싫어. 그냥 지금처럼 우리 세 가족이서 사이좋게 살고 싶어. 제 이야기를 들은 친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대신 우는 제 어깨를 두들겨줬죠. 이상하게 그 어떤 위로의 말들보다도 친구의 토닥임이 더욱더 마음에 안정을 주는 느낌이었어요. 나중에 가서 결국 부모님은 이혼하셨고 저는 어머니와 함께 살게 되었지만 어쩌다 가끔 아버지 생각이 나서 울컥 눈물이 치솟았다가도 그 어둑한 밤 친구의 위로를 떠올리면 금세 소란스러워진 마음이 잔잔해졌어요. 하지만 그렇게 죽고 못 살던 친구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완전히 연락을 끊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대체 왜 그랬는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참으로 허망한 이유였죠. 당시 저희들이 가장 친한 건 맞았지만 한 살 한 살 학년이 올라가고 나서는 매번 같은 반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함께 어울리는 다른 친구들도 생겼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등학교 시절만큼 자주 붙어 다니거나 할 수 있진 않았어요. 그 친구도 그 친구 나름의 인간관계가 있었고 저도 제 나름의 인간관계가 있었죠. 그리고 서로 그 부분에 대해 당연히 그 어떤 반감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서로의 친구들을 소개시켜주면서 다 같이 친해지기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한 친구의 생일 선물을 준비하기 위해서 저와 상덕이만 둘이 따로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 녀석이 전부터 갖고 싶다고 노래 부르던 게 있는데 비싸지 않으면 돈 모아서 같이 사자. 너무 오래되어 어떤 물건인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당시 생일을 맞이한 친구가 맨날 그걸 갖고 싶다고 이야기하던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저와 상덕이는 일단 가게에 가서 그 물건을 보고 서로 모아둔 용돈이 허락한다면 함께 돈을 모아 선물해주기로 약속했었죠. 그런데 마침 그 친구가 원하던 선물이 생각보다 그리 비싸지 않았고 저희는 무리 없이 모은 돈으로 그 선물을 살 수 있었습니다. 둘이 막 신나서 이야기를 하며 집에 가는데 상덕이가 그러더군요. 우리가 같이 돈 모아서 산 거긴 하지만 그래도 사람이 둘인데 선물이 하나면 조금 서운해할까봐 걔가 우리 집 왔을 때 갖고 싶다고 하던 책도 따로 준비해놨어.
워낙 친구를 철저히 챙기는 친구였기 때문에 저는 역시 상덕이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친구의 생일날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생일날 준비한 선물을 갖고 그 친구네 집에 놀러 갔는데 역시나 그 친구는 저희가 준비한 선물을 보고 뛸 듯이 기뻐하더군요. 야, 용돈 부족해서 못 사고 있던 건데 진짜 고맙다 얘들아. 그리고 그때 상덕이가 본인이 혼자 준비했다던 선물 역시 그 친구에게 건네주었어요. 친구는 신나하면서 포장지를 뜯었는데 저는 그 안에 들어있는 선물을 보고 제 눈을 의심했죠. 그 선물은 제가 그 당시 기준으로 작년 상덕이 생일 선물로 주었던 책 중 한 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상덕이는 제가 자기 생일 선물로 주었던 책을 그 친구가 갖고 싶다고 이야기했던 것 하나 때문에 그 친구의 생일 선물로 줘버리고 만 거였죠. 그 친구야 아무것도 모를 테고 생일날 분위기 깨기 싫어서 가만히 있었지만 솔직히 계속 화가 났어요. 책이야 또 사서 주면 되는 건데 최소한 제가 선물로 준 걸 다시 줄 거면 저한테 이야기는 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집 가는 길에 그걸로 상덕이와 싸우고 말았어요. 야, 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내가 생일 선물로 준 걸 다시 다른 애 선물로 줄 수가 있냐? 적어도 나한테 말은 해야 할 거 아니야. 상덕이는 자기도 선물로 받았던 걸 잊고 있었다면서 미안하다고 제게 사과했지만 저는 화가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말꼬리를 붙잡고 싸우다 보니 처음엔 사과를 하던 상덕이 역시 제게 화를 냈죠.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이유로 싸웠다고 생각하실 텐데 맞습니다. 겨우 저 문제 때문에 오랜 기간 제일 친한 친구라고 생각했고 그 누구보다도 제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었던 친구 하나를 잃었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저는 더 이상 상덕이에게 말을 걸지 않았고 상덕이 역시 저를 모르는 체하고 지나갔어요. 주변 친구들이 너네 왜 그러냐고 싸웠냐고 이야기해도 그냥 저는 내 앞에서 이제 상덕이 얘기 꺼내지 마 라고 하며 철저히 친구의 이야기가 들려오는 걸 무시했습니다. 사실 그렇게 싸우긴 했지만 내심 친구가 저에게 먼저 사과하고 다시 다가와 주길 바랐어요. 그렇다면 모르는 척 친구의 사과를 받아들이고 다시 친하게 지낼 마음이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그 일로 친구도 저에게 많은 실망을 하고 화가 났는지 친구가 저에게 먼저 다가오는 일은 없었죠. 어리석게도 저는 그런 친구의 행동에 더 화가 났어요. 본인이 잘못한 게 뻔한데 괜히 저한테 자존심 세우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서로 그렇게 되면서 그 상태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각자 합격한 대학에 들어가 생활하고 직장을 다니고 연애하고 헤어지기를 반복하고 결혼한 뒤에 애까지 낳아 키우니 삼십 년이 훌쩍 넘더군요.
제 인생에서 가장 좋은 친구라고 생각했던 상덕이와 연락이 안 된 시간들이 말입니다. 그 친구 생각이 참 많이 났어요. 그리고 후회도 많이 했습니다. 상덕이가 미안하다고 했을 때 그냥 다음부터는 다시 그러지 말라고 하고 용서해 줄 걸. 내가 괜히 자존심 부리고 더 화를 내서는. 그러나 다시 친구에게 연락해 보려고 해도 번호를 알지 못하니 연락할 방도가 없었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나서는 결혼도 하고 애 키우고 돈 버는 일상에 너무 바쁘다 보니 그 친구를 떠올릴 시간도 없었어요. 어느 순간부터 가끔 생각난다고 해도 잘 지내고 있겠지라는 그런 아련한 그리움 같은 감정만 남았습니다. 그렇게 평소와 같은 하루를 보내고 있었을 겁니다. 하고 있는 사업 때문에 잠시 밖에 나갔다가 집에 돌아와 쉬고 있는데 전화가 한 통 오더라고요. 여보세요? 하고 받으니 혹시 김용철 씨 맞나요? 하는 조금 나이 든 듯한 여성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처음 듣는 목소리였기에 네, 맞습니다. 그런데 실례지만 누구시죠? 하고 물었죠. 그러자 그 목소리가 답했습니다. 저는 이상덕 씨 아내 되는 사람입니다. 네? 이상덕이라고요? 남의 입을 통해 들은 제 친구의 이름은 오랜만이었기에 순간 낯선 기분이 몇 번을 입에 되뇌었지만 금세 깨달을 수 있었어요. 그 여자가 말하는 이상덕이 아주 오래전 연락이 끊겼던 제 친구라는 걸 말이죠. 설마 친구의 아내가 저에게 전화를 걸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친구의 연락처를 모르는 만큼 친구도 제 연락처를 모를 게 뻔했는데 어떻게 대체 친구의 아내가 제 전화번호를 알고 전화했는지 그것도 너무나 궁금했죠. 상덕이 아내시라고요? 아, 반갑습니다. 그런데 제 번호는 어떻게 아셨는지. 아, 상덕 씨 수첩에 용철 씨 번호가 있었어요. 꼭 전해드려야 할 게 있는데 혹시 시간 되신다면 잠깐 만나뵐 수 있을까요? 얼굴도 한번 못 본 친구의 아내가 건네줘야 한다는 게 저로선 무엇인지 알 수 없었지만 일단 오랫도록 연락이 끊겼던 친구의 소식을 알 수 있었던 기회인 만큼 저는 상덕이 아내라는 사람과 주말에 만날 약속을 잡았어요. 혹시 친구도 같이 나오지 않을까 조금 설레는 마음으로 약속날 이야기했던 장소로 나갔는데 저는 친구 아내 되는 사람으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상덕 씨가 한 달 전에 세상을 떠났어요.
상덕이가 죽었다고요? 도대체 왜요? 다른 친구들에게도 소식을 못 들었는데요. 그게 기를 쓰고 친구들에게 약한 모습 보이기 싫다고 해서요. 투병 중에도 아무에게 연락 못했어요. 그리고 장례식에도 친구들 부르지 말고 가족끼리 간단히 치르라고 했어요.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였어요. 제 친구 상덕이가 죽었다니, 죽기 전까지 멋있는 척은 혼자 다 하면서 죽은 내 친구 상덕이. 이상하게 그 말을 듣는데 가슴속 깊은 곳에서 슬픔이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처음 보는 친구 아내의 슬픈 눈빛을 보고는 애써 꾹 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 가지 가능성을 고려해봤지만 그 가능성 속에서 친구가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는 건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시간이 오랫도록 지났으니 이미 옛날에 그 친구와 싸우고 친구를 미워했던 마음은 희미해진 지 오래인데 어째서 친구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그 순간부터는 저와 마치 친구와 싸웠던 그 당시로 돌아온 것 같았어요. 그토록 좋아하고 친하다고 생각했던 친구를 원망했던 세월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상덕 씨가 용철 씨 앞으로 남긴 편지가 한 통이 있어요. 오늘은 이걸 전해드리려고 만나 뵙자고 말씀드린 거예요. 친구 아내로부터 편지 하나를 전해받고 집에 갔는데 정말 아무런 생각도 들지 않더군요. 그 편지를 열어볼 생각도 나지 않았어요. 그저 머릿속에는 친구 아내가 전했던 친구의 죽음만이 계속해서 맴돌았죠. 잘 다녀왔냐는 아내의 말에도 아무런 대꾸도 못한 채 방으로 들어와 누웠습니다. 오래도록 연락을 안 하긴 했지만 언제나 건강하던 친구였어요. 오히려 어릴 땐 제가 더 비실하고 몸이 약해서 친구가 맨날 야, 너는 사내 녀석이 그렇게 몸이 약하면 어떡하냐 라는 타박을 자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건강하던 친구가 암으로, 그것도 바로 저번 달에 죽었다니 저는 제 자신을 원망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만약 제가 그 어렸을 적에 쓸데없는 자존심이나 고집을 부리지 않고 친구의 사과를 받아들이고 계속해서 연락을 하고 지냈더라면 적어도 친구의 마지막 가는 길을 지켜줄 수 있었겠죠. 하지만 바보같이 그러질 못해서 친구의 죽음을 배웅해주지도 못했습니다. 스스로가 너무나 원망스러웠어요. 그렇게 몇 날 며칠 누워서 제 자신을 비난하고 한탄하는데 문득 친구 아내가 손에 쥐어준 편지 한 통이 생각이 나더군요. 대체 상덕이는 나에게 뭘 이야기하고 싶었을까?
자기 허무에 빠져있느라 편지조차도 잠시 잊고 있던 저는 더 늦기 전에 친구가 저에게 남긴 마지막 편지를 확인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줄 한 줄을 읽어나가며 저는 그 옛날 언제나 저에게 활짝 웃어주던 친구의 모습이 떠올라 눈물을 잔뜩 흘릴 수밖에 없었어요. 용철아, 나 상덕이다. 네가 아직도 날 미워할까봐 이 편지를 쓰는 게 좀 겁나긴 하지만 그래도 내 남은 생이 그리 많지 않으니 지금이라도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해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용기 낸다. 넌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너와 사이가 나빠진 그날 이후로 꽤 오랫동안 널 그리워하고 있었어. 내가 가장 좋아했던 내 친구 용철이를. 내가 그런 실수를 하지 않았다면 네가 나에게 화낼 일도 없었겠지. 다시 한번 미안하다. 어른이 되고 나서 네 소식을 몰래 듣곤 했었어. 그러다 정말 우연히도 네가 도매상을 한다는 이야기를 알게 됐지. 너에게 다시 다가갈 용기는 없었어. 이렇게 될 줄 알았다면 그때 말 한번 걸어볼걸. 하지만 거래처로서 널 도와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난 충분히 만족한다. 비록 내가 속이 좁아 너와 다시 예전처럼 지내지 못하지만 여전히 넌 내 마음속에서 가장 친한 친구이자 좋은 친구였으니까. 용철아, 네가 너무 보고 싶다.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네 마음이 풀릴 때까지 몇 번이라도 사과했을 텐데 내가 그랬다면 우린 다시 예전처럼 친한 친구로 지내고 지금 이 나이가 되도록 함께하고 있었겠지. 다음 생이란 게 있어도 아마 너와 같은 친구를 또 만나지 못할 거야. 짧은 기간이었지만 못난 나랑 친구해줘서 너무 고맙다. 그리고 평생 행복해라. 제가 친구를 그리워했던 만큼 친구 역시 저를 그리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똑같은 일을 하고 있었죠. 친구는 편지에서 내내 제게 미안하다고 했지만 오히려 저는 그런 친구에게 더 미안한 마음이 컸습니다. 몇 번을 되새겨보아도 애초에 처음에 친구가 사과했을 때 제가 받아주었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일이었죠. 그런데 친구는 스스로를 탓하고 이 모든 일들이 본인이 부족해서 본인이 속이 좁아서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고 하니 저는 대체 이 미안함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너무나 막막했어요. 게다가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을 때 절 도와준 건 역시 친구였다니 너무나 놀랐습니다.
지금은 사업이 꽤 커져서 넉넉히 살고 있지만 한때 저는 친구 말대로 작게 도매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도 굉장히 어렵게 빚을 내서 시작한 일이었기 때문에 매달 빚에 쪼들려가면서 힘들게 살고 있었죠. 정말 수많은 사업들을 다 말아먹고 인생에서 마지막 도전이나 다름이 없었어요. 정말 도매상까지 망하게 되면 당장 갈 곳도 없고 살 곳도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이 위기 상황을 벗어날 수 있을지 전전긍긍하다가 정말 저에게 한 줄기 빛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우연찮게 큰 거래처를 하나 알게 된 것이었죠. 그리고 그 거래처가 굉장히 쉽게 제 도매상과 거래해준다고 해서 오랜 시간 동안 거래를 진행해 왔었어요. 솔직히 그 정도 크기면 저처럼 작은 도매상이 아니라 조금 더 큰 곳과 거래할 수 있었을 텐데 왜 저희랑 전속으로 거래를 했는지 때때로 의아하긴 했지만 당시에는 찬밥 더운 밤 가릴 시기도 아니었기에 그저 저에게 내려진 행운에 대해 감사하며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리고 납품 초기에 세금 계산서 때문에 업체 사업자 등록증을 본 적이 있었는데 그 대표 이름이 친구 이름과 똑같더군요. 그땐 그냥 동명이인인가 보다 하고 대충 넘어갔는데 그 사람이 친구였다니, 그 거래처 사장의 친구였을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친구는 저를 뒤에서 도와주고 있었고 제 성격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나 제가 자존심 상하고 힘들어할까봐 그 사실을 알리지 않았을 게 뻔했습니다. 친구 덕분에 제가 그리고 저희 가족이 먹고 살 수 있었다는 것을 친구가 죽은 뒤에야 알게 되었다니 저는 이 모든 사실을 아내에게 이야기했어요. 아내도 죽은 제 친구 덕분에 저희 가족이 먹고 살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니 한참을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그러더니 제게 하는 말이 지금이라도 가서 사과해요. 분명 당신을 그렇게 좋아했던 친구라면 하늘에서도 당신 사과받고 용서해 줄 거야. 라고 하더군요. 솔직히 처음에 친구 아내로부터 친구가 준 편지를 받고 그 내용을 읽었을 때는 친구가 잠들어 있는 납골당에 가는 게 너무 무서웠습니다. 내가 과연 그곳에 가봐도 되는 걸까 하는 생각이 있기도 했고, 또한 제가 정말 납골당에 가서 친구 이름을 부른다면 친구가 정말 이 세상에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아내의 말을 듣고 나니 이젠 저도 용기를 낼 때인 것 같더군요. 그래서 자식들과 아내와 다 같이 친구의 납골당으로 갔습니다. 상덕아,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그리고 너무 고맙다. 하늘에선 편히 쉬고 다음 생에도 내 친구 해줘라.
납골당 안에서 활짝 웃고 있는 친구의 사진을 보며 저는 몇 번이고 미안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내도 비록 친구의 얼굴을 처음 봤지만 저로 인해 모든 사정을 알고 있었기에 계속해서 고맙다 인사를 했고 자식 녀석들도 옆에서 묵념을 했죠. 그날 납골당에 다녀온 뒤에 저는 굉장히 오랜만에 어린 시절의 꿈을 꾸었습니다. 친구 녀석과 함께 조용한 교실 안에서 책을 읽는 꿈이었습니다. 이상하게 그 꿈을 꾸고 깨어난 날에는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된 느낌이 들더군요. 저는 그날 제 꿈에 친구가 다녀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사실 아직 친구가 떠났다는 슬픔이 다 가시지 않았기에 이렇게 제 이야기를 나누는 것에 대해 많은 망설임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제 이야기를 사연으로 정리한 이유는 혹시나 자존심 같은 문제로 인해 저와 같은 실수를 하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예요. 저는 여전히 친구와 화해하지 못하고 친구의 연락을 끊고 지냈던 그 삼십 년을 너무나 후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러지 마세요. 조금이라도 화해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자존심 버리고 먼저 사과하고, 사랑하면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보고 싶으면 보고 싶다고 말하세요. 시간은 유한하지 않고 언제 우리도 모르게 이별이 찾아올지 모르는 게 인생입니다. 부디 제 사연을 들으신 분들은 최소한 저처럼 후회할 일을 만들지 않길 바랍니다.